안녕. 생각보다 감정할 게 많이 쌓였더라고. 영혼감정. 근데 우선은 랜덤 먼저 까고, 방금 이정표 요거 깨갖고 요거 받았어. 랜덤 영혼석 쿠폰. 이거부터 하자. <laughs> 랜덤 누구 나올지 궁금하잖아? 자, 깝니다. 짠! 과연 두근두근. 번쩍! 로이. 로이랑 좀 이별한 지 좀 됐는디. 로이랑 안 논 지 좀 됐어. 자, 그러면 신전 가서 복원 삼십 번 할 수 있어. 복원인가? 감정? 음. 봅시다. 가호가 여섯 개나 되네. 다섯 번만 나와줘. <laughs> 갑니다. 나는 흑프레이나 제라가 좀 나왔으면 좋겠어. 흑프레이는 해방하면 되고 제라는 이 승급까지 해주고 싶지만 어, 인제, 인제, 인제 겨우 일 승급 해줬나? 아무튼 갑니다. 그럼 네 개 더 먹어야 되는데. 아무튼 짠! 과연 두근두근. 헐, 뭐야? 뭐야? 처음부터 이런 거 나오면 내가 너무 좋지. 누구 게 있을까? 과연 세 개 중에 하나겠지? 가오가 있으니까. 자, 갑니다. 짠! 소니아, 카울라, 클레오. 나 셋 다 안 쓰는데? 이거 좀 애매한데? 셋 다 안 쓰는데 우선 클레오를 받자. 번쩍번쩍. 클레오를 쓸까 아니면 갈아버릴까? 사실 제라 갈아서 줄까 생각하고 받긴 했거든. 갑니다. 다음 거 짠! 딸기알. 딸기알? 포도알은 말이 되는데 딸기알은 말이 안 되는데. 빨간 맛이라고 할까? 노란 맛. 다음 짠. 포도알. 짠. 포도알. 갑시다. 짠. 처음만 잘 나오고 두 번째는 안 나오네. 짠. 빨간 맛. 짠. 노란 맛. 과연 짠. 오! 오! 나왔어. 오! 오늘 웬일이야? 갑니다. 과연 누가 있을지 갑니다. 짠!
네일라, 셀레네, 보두앵. 어, 보두앵은 있어도 안 쓸 것 같고. 요즘 셀레네가 그렇게 사기라며. 네일라도 잘 안 쓸 것 같은데 우선은 그럼 셀레네 받아둘까? 누구 받지? 몰라, 그냥 받아. 대충 해. 나, 나 이러다 영혼석도 다 옆으로 준다 그러는 거 아니야? 아, 이미 그러고 있나? 에휴, 근데 소에는 너무 오래 걸려. 하나 다 하는데. 내가 그 시련을 안 돌아서 그런지. 자, 갑니다. 짠! 아직 기회는 많다. 노란색. 아직 스물세 번이나 더 남았어. 확정까지 한 번 더 받을 수 있어. 노란색. 아니네. 한 번 받고 좀 모자라겠다, 다음 건. 빨간색. 세 번 더 하면은 하사품이야. 갑니다. 짠! 헉, 벌써 나왔네 또. 아, 너무 감동인데 오늘? 진짜 너무 감동인데? 과연 누구께 있을 것인지 한번 짠! 세리아, 닉스, 클, 클레오. 어, 음, 클레오 키우라는 건가 오늘? 오늘 클레오 날이야? 세리아, 닉스, 클레오. 클레오 한번 받아보고 하나 더 뜨면은 바로 일 승급 해주고 오각 해주고 그래야 되나? 아니, <laughs> 어이가 없네 진짜. 우선은 받아둘게. 마법사니까 갈아서 제라 줘도 되잖아? 근데 클레오도 아예 안 쓰진 않지 않나? 몰라. 몰라 몰라 몰라. 갑시다. 짠! 포도 이제 두 번 더 하면 된다. 짠! 오! 뭐야 오늘 왜 이래? 너무 잘 나오는데? 왜 그러지? 갑니다. 짠! 데미야, 타냐, 카라. 어... 어, 음... 뭐 받지? 이런 뭘 받아야 될까? 데미야, 타냐, 카라. 카, 카라? 카라 해방? 카라 해방해줄까? 타냐? 어, 귀여운 카라를 택하겠어. 번쩍번쩍! 카라. 두 번. 짠! 빨간 거. 이거 하면 하사품이야. 짠! 뭐지? 되게 잘 나오네? 여기에 과연 누구께 있을까? 짠! 릴리아, 에르제, 레아트나? 이러면 레아트나 받아야지. 레아트나 없어. 레아트나는 쓰는데 없어. 이러면 레아트나 받아야지. 오.
마티마루마. 자, 이제 하사품의 시간입니다. 짠! 하사품을 받아봅시다. 여기에는 어, 나 가오가 근데 하나밖에 없어. 가오 왜 이렇게 없지? 그럼 이제 진짜 랜덤이잖아. 아, 좀 존버할까 이제 이거 하고 나서? 우선 이걸 까보고 오펠리아, 유노, 스칼렛. 어, 음, 누구를 받아야 좋을까? 얘네 둘 다 안 쓰긴 하네. 유노도 요즘 잘 안 써갖고. 그냥 다 해방해주자. 뭐 어때? 그럼 되지 뭐, 그치? 유노. 삼천 개가 남았지만 가오가 없으므로 하지 않겠어. 해방을 해줍시다. 자, 로이부터 해방을 해줍니다. 짠! 무섭게 생겼는데 로이 거는?
그것이 니놈의 힘의 근원, 영혼의 본질이다. 칠흑의 사신이라 불리는 이유 보여주지.
해골바가지네. 십이 초간 자신의 숨결 리딜의 영혼을 소환하여 자신의 치명타 피해량을 증가시킵니다. 추가 피해를 입힙니다. 이십이 초에 걸쳐 충전되어 사용 가능합니다. 그렇대. 클레오, 짠!
그것이 니놈의 힘의 근원, 영혼의 본질이다.
오, 와, 쩐다. 오, 방관이 이십 회 중첩이래. 개쩐다. 코스긴데? 우리 레아트나, 짠!
그것이 니놈의 힘의 근원, 영혼의 본질이다.
뭐지, 레아트나 되게 예의 바른 모습인데 생각보다? 아군 전체의 공격력 증가. 넘어뜨립니다. 오, 공격력 오십 퍼센트 증가? 개쩌는데? 셀레네! 짠!
그것이 니놈의 힘의 근원, 영혼의 본질이다.
성령이여, 바람의 문을 열어라.
셀레네 목소리 되게 오랜만에 들어. 오, 그렇대. 이제 없나? 윤호? 윤호까지 하면 끝이다. 마지막 윤호 짠!
그것이 네 놈의 힘의 근원, 영혼의 본질이다.
모든 것을 내보이겠어.
오, 개쩌는데? 오홍. 이제 없어. 너무 아쉽구먼. 영혼감정을 더 하고 싶지만 어, 뭔가 그거 뭐야, 가호 없는데 하면은 뭔가 손해인 것 같아. 가호 주세요, 가호. <laughs> 또 오늘 해방을 꽤 많이 한 것 같아. 기분이가 좋아.
왕의 어전이다.
이제 관리로 들어가야 되나? 음, 음흠. 오, 아직, 아직 많네. 키울 거 많다. 어우, 너무 많다. 그 중심가라도 돌아야 되나? <laughs> 너무 많은데? 나 생각보다 해방한 게 많은데 옆으로 다 줬어. <laughs> 이게 뭐야, 옆으로 자꾸 주니까. 어, 위로 크지를 못하고 있잖아. 이게 뭐야. 너무, 너무 옆으로만 줬네, 진짜. 음, 내가 봐도 나를 이해할 수가 없어. <laughs>